오, 근데 누군지 모르겠죠? 네. 절대 모릅니다. 네. 우리 친구들은 누가 누군지 알 수가 없어. 네. 자, 일 번. 우리 꼬마 친구 이 번이야, 이 번 알겠지? 너 뭐 보이니? 눈을 맞춰야지. 네. 그렇지. 이제 보이지? 그래. 눈을 코로 보고 있었어요. 네. <laughs> 앞이 안 보인다고 코로. 네. 여기 우리 친구 삼 번. 어, 좀, 야, 인상 아주 대단하다. 그지? 자, 어우, 몽크네. 사 번. 사 번 알겠지? 네. 우리 찰리 채플린 오 번. 우리 닭 육 번. 우리 말 칠 번. 우리 몽키 팔 번 알겠지? 자, 이제 자기 번호 알겠죠? 음악이 나오면 가만히 있다가 아저씨가 일 번 하면은 우리 일 번 친구가 요 가운데 나와가지고 춤을 추는 거야. 알겠죠? 그래서 가운데 나와서 제일 열심히 추는 친구가 한 명, 아니 한 명 아니구나. 세 명입니다. 세 명 알겠죠? 우리 세 사람만 우리 선물을 받겠고요. 어, 근데 공교롭게도 정말 열심히 춘 친구가 한 명밖에 없다. 그러면 남은 선물 두 개는 여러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와 함성을 많이 쳐주시는 분께, 네. 아시겠죠? 네. 아, 지금 말고, 네, 지금 말고, 네. <laughs> 아, 교육이 참 잘 돼 있어요. 네. 제가 이제, 이제는 제가 무슨 말만 하면 박수가 나옵니다. 그죠? 네. 너무 좋아요. 네. 자, 여러분들 음악과 함께 여러분들의 박수 함성으로 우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합니다. 예.
I know I believe in you, I take it to me.
자, 몸풀기. 일단 몸풀기, 몸풀기 제자리에서 몽크, 몸풀라니까.
You are over mine, everything we together. We let's go, baby, one more time.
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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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어, 천천히, 천천히. 자, 자, 우리 첫 번째 일 번 선수 박수와 함성으로 출발합니다.
Blow your mind.
오, 벌써 보긴 봤어요. 네.
이제 알겠어 널 위해
야, 우리 아빠들이나 추는 춤을, 야, 우리 친구가 벌써 배웠어. 아.
놓고
야, 다음은 이 번 앞으로.
내게 다가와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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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너 한번 다가와.
이 하나밖에 없어?
이런 맘대로 내 맘대로 나를 안아줘.
다른 거, 다른 거, 다른 거, 다른 거. 그렇지.
Baby, one more time.
야, 깜찍 댄스 삼 종 들어갑니다. 다른 거 하나 더, 다른 거, 다른 거.
Blow your mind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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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야, 삼 종 세트입니다. 삼 종 세트.
Baby, come to me.
더 이상 없어요. 자, 다음 삼 번. 어, 이거 너무, 어, 앞에 보고.
핑크빛 햇빛처럼 스며든 취해봐.
씻고 관람 불가합니다. 네. 얼굴 있는 분들 보지 말아주세요. 네. 껌을 씹고 있기 때문에. 네. 자, 다음 사 번 워크!
Baby, one more time.
야, 너 정말 제대로 떴다. 야. 아, 야, 야, 아직 안 끝났어.
멈출 수가 없어 이곳에서
안 끝났어.
나를 벗어버려. 내 가슴 속에 수갑을 채워줄
넌 손가락 피고 얼굴에 손가락. 야, 그래 그래 그래. 다음은 참가번호 오 번. 오, 오. 정말 얼굴 한번 안 맞습니다, 정말. 네. 자, 다음 참가번호 육 번. 에이아이야 저리 가라. 오, 브레이크다. 브레이크 치킨. 너 처음에 가져온 뭐야 이게? 너 꺾인 거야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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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좀 더 꺾어봐. 내가 점점 없어지고 있어요. 네. 어? 다음 다음입니다. 우리 다음은 참가번호 육 번 우리 제주도에서 왔어요. 출발. 오, 오. 그만 달리고 다른 거, 다른 거, 다른 거, 다른 거, 다른 거. 아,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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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알았어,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말귀를 못 알아듣습니다. 네. 자, 마지막입니다. 우리 팔 번 버피. 요즘 가장 유행하는 핑크파리. 네. 오. 이거나 포크파리. 자, 마지막입니다. 전부 다 나와. 전부 다 나오세요. 마지막. 마지막이야, 마지막. 출발. 못 걸리는 거. 아.